여러분, 우리가 사랑하는 영화와 소설 뒤에 숨겨진 공통된 비밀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? 그 비밀을 밝힌 인물이 바로 신화학자 조지프 캠벨입니다. 캠벨은 전 세계 신화를 연구하며 인류가 반복해서 만들어온 이야기 구조를 밝혀냈죠. 캠벨의 대표작 천의 얼굴을 가진 영웅에서 그는 영웅의 여정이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. 전 세계 신화 속 영웅들이 비슷한 17단계의 모험을 겪는다는 것이죠. 이 구조는 스타워즈, 픽사, 마블 등 수많은 영화와 이야기의 뼈대가 되었습니다. 모험의 부름, 시련, 죽음과 재탄생, 그리고 귀환까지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토리도 이 여정 위에 있습니다. 캠벨은 신의 가면 시리즈에서 신화가 어떻게 인간의 정신과 문화를 발전시켜 왔는지 추적합니다. 각 권은 원시, 동방, 서방, 창조 신화로 나뉘어 인류의 상상력과 지혜를 비교합니다. 서로 다른 시대와 지역의 신화를 들여다보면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깊은 정신적 뿌리를 발견할 수 있죠. 이 책은 캠벨과 빌 모이어스의 인터뷰를 바탕으로 신화를 우리 일상과 연결해 설명합니다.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신화 이야기를 따뜻하고 쉽게 풀어내죠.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신화를 살아야 한다는 메시지처럼 신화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통찰을 줍니다. 현대인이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법. 캠벨은 신화적 관점에서 그 해답을 제시합니다. 당신의 기쁨이 있는 길을 따르라는 그의 조언은 지금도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떤 신화를 살아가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그리고 캠벨의 책 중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알려주세요.